집중하사 엘레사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에 마이 정글 한번 하죠. 스킨은 프로젝트, 룬은 끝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정하지 못하는 무리도 있는 법.
참고로 알려드리자면 노란색의 방어, 파란색의 성장 쿨감, 나머지 공격, 속도, 빨강 왕룬 공속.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질서는 반드시 지켜져야 하오.
아, 귀엽다. <laughs> 오리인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개구리도 있고. 다가가면 사라지는 건가?
반대 세력을 격리해야 하오.
사라지네요. 요즘 칼리스타가 좀 뜨고 있다던데 나중에 정글로 해봐야겠다. <laughs> 원딜은 좀 하기 힘들고.
계약은 성립돼.
제가 뭐 원래 원딜로는 안 가잖아요? 어떤 캐릭이든. 블리츠 아니지? 리신 그냥 먹으면 되겠네. 스틸은 안 할 것 같아.
이 세상은 타락으로 물들었소.
4.
기억은 안개 속의 그림자와 같소.
일단은 정글 다 먹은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분명 뭔가가 있어.
다른 거 그냥 안 다니고, 솔직히 마이는 아무데도 안 가고 정글만 <laughs> 돌아도 좋은 챔피언이라서 어떤 때는 그게 더 좋은 때가 있고, 일단은
그 온기를 아직 기억하오.
카정이 올 것 같으면 W 찍는 게 맞는데 W를 찍죠? 리신이라서 카정 올 수도 있어. 카정은 항상 생각을 해야 돼. 안 그럼 망해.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시오.
솔직히 카정 당하면은 정글 대 정글 싸움에서 진 거나 다름없어서 약간 좀 기분 상하죠, 죽으면.
내가 죽었던가?
강타가 430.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막타로 막을게요. 리신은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바로 가죠. 카르마님이 솔킬 따고 레넥톤이 텔 타고 온 상태. Go. RW 되나? 뭐야, 왜 잠수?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
잠수 타신 것 같은데? 위험하다.
저들이 우리를 모함하고 있어.
리신. 뭔가 카톡을 잠깐 하셨나봐. 렉. 아깝다.
악의 손길이 뻗고 있어.
일단 한 번 더 기다리고 싶은데 레넥톤은 지금 집을 못 가거든요. 그냥 텔포 타고 왔으니까 아까워서 좀 더 파밍을 하다 갈 것 같은데,
이 검을 놓은 적이 없어.
아니면은 카르마와 딜교를 잠깐 하던가. 아, 입 빠졌는데 힘들겠네요 이거는. 솔직히 텔 타고 몇 분 만에 집에 가면 되게 아쉬워요. 아깝고. 그래서 약간 좀 라인에 미련을 가질 수 있는데 피가 없는데도 그냥 가시네.
게임
낯선 이 음성이 맴돌고 있어.
아, 거참. 아, 죽었다. 오, 끝자락에 걸린 것 같은데. 속박.
우린
일단 리신 3레벨. 그냥 정글 돌겠습니다 이제. 빨간 색깔에 단검도 나왔고 마이도 그리고 티아멧이 좋아요. 모든 AD 챔피언은 요즘 대세가 티아멧인데,
이건 내가 의도한 바가 아니라.
아, 이거 켰네.
소환사 다시 연결.
시야가 보이면 카정을 올 수도 있다는 거 조심해야 돼요.
항복이 아니면 죽음뿐 선택하시오.
일단 저는 피갈키 가고, 근데 그냥 티아멧은 패스하겠습니다. 저는 요우무가 더 좋아요. <laughs> 카직스 할 때도 그렇지만 요우무가 더 재밌고 세.
일단 Q 두 개 찍고 이선마. 상대방이 신드라네. 아, 속박 걸면 잡는데 이거. 걸 수 있나? 속박. 아, 아니야. 잡긴 잡았는데 <laughs> 그렇게 막 이득 같진 않은데? 그냥 아까운 부분. 일단은 다 집 갔으니까 라인 밀고. 7분 블루 드리고 피갈키가 나오거든요? 안 나오네. 집 가기 전에 피갈키 뽑고 용각을 좀 보죠. 불용인데. 불용이면 용각 빠르게 봐야죠. 초반에 롱 소드 책 한 권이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저거 먹으면은 불용은 gold 값어치가 상당해요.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먹을 수 있으면. 뭐 없나? 와드는 없고. 있나? 와드? 아, 박았네. 지금? 지금? 삼거리 와드가 다 사라지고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혼자 먹죠 그냥. 아, 와드는 없는 것 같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 써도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미드 또 튕겼어 저거. 아, 먹지 말자. 리신 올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안해. 피갈키는 나오고.
정글 돌고 신드라가 크면 안 되는데. 쟤는 1렙 궁부터 궁딜이 500이 넘게 나오는 애라서 크면 안 돼, 크면 안 돼. 피갈키랑 신발이랑 위쪽 정글 먹고 봇이 자꾸 튕겨가지고 서포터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일단 레드 먹고 top 쪽 갑시다. Top. 속박만 걸면 충분히 잡으니까. 카르마도 잘 컸고.
평화가 함께.
아, 근데 이거 느낌이 리신 온 것 같은데. 빨리 먹고 가자. 아, 레넥이 뭐 큰 레넥이 저렇게 계속 들이댈 리가 없거든요. 좀만 Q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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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흔들리지 마라.
오, 위로 갔으면 맞았네. 잡았고 레드랑 강타 데미지 2개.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 포탑 먹어버리죠? 오, 르블랑 솔킬
흔들리지 말아요.
좋은데. 레드도 있고 충분히 먹죠, 타워는. 어, 뭐야, 아군이 뭐 <laughs> 미니언이 막 터쳤어.
사 엘라사 티리비.
저걸 미니언이 먹나?
내 시야에 먹구름이 끼었어.
다음 템은 광전사랑 요무. 저는 항상 이렇게 가죠. 아, 티아멧 가볼까? 아니야, 아니다, 티아멧 가보자. <laughs> 요번에는 좀 진짜 정석으로 정석템으로 가봅시다. 티아멧. 티아멧 하나. 업그레이드는 안 해요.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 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티아멧이 있는데도 히드라가 1950원. 1950원으로 600원만 더 보태면 요무가 나오거든요. 티아멧은 그냥 냅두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비싸 너무. 사면 좋긴 한데 가는 동안에 비용이 비싸가지고. 요무 가고 거드라.
어떻게 보면 마이가 난이도가 쉬움으로 표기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라이엇에서 챔피언 설명에 피했다. 뭐야, 유채화 썼어.
흔들리지 마라.
유채화 아니면 잡았는데. 이 Q로 씹고. 근데 점멸을 괜히 썼네. <laughs> 점멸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히 타이밍 본다고 쓴 건데 좀 괜히 쓴 느낌이 드네요. 이선마 마나 없는데. 궁쿨 20초. 레드 있다. 위로 갑시다. 아래쪽에 와드 있으니까. 아, 근데 이게 Q로 타고 가면은 궁극 차고 저를 봇 애들 있는 곳으로 날려버릴 수 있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파는 좀 성급한 판단이죠. 광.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이라고 잡을 수 있을까? 아, 신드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Blue blue blue. 가정이다. 바이게? 없고. 가정, 가정. 아, 리신. 아!
인정하지 못하는
아, 눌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걸 죽다니.
저들이 우리를 모함하고 있어.
아, 이거 속박 걸 수 있... 아, 못 걸었죠. 정글을 일단 위쪽 거 돌고, 지금 리신이랑 렙차가 많이 나거든요. 제가 정글을 좀 잘 돌아가지고. 그러니까 렙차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정글을 다 돌고 그 다음에 다시 갱을 생각.
집중하세요.
확실히 지금은 레넥톤 마주치면 제일 꿀이긴 한데 전령 먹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도와주는 게 아니었구나. 아, 도와주셨네요.
집중하세요.
<laughs> 감사. 그리고 레넥톤이 전령 먹는 거 보고 빠지는데 그래도 달리면 되지 않을까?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갑시다.
흔들리지 라스리안 온디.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 궁 아직 on인데. 오, 나 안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쓰레쉬님 잘 가요. 좀 미안한데? 아, 괜찮겠지?
다른 이들이 있었다.
요우무 나오고.
아군이
아, 칼리님. 애쉬가 원딜 맞아? CS가 왜 저러지? 근데도 KDA는 좋은데요? 뭐 AD 애쉬인가봐. 죽불. <laughs> 애쉬님 죽불 들었어. 요우무. 요우무랑 다음 템은 거드라. 핑 하나 사죠. 잘 큰 사람은 딱 애쉬도 잘 큰 게 아니에요. KDA는 좀 좋아 보이는데 CS가 형편없어가지고 <coughs> 못 큰 거고.
우린 삭제된 기억의 파편이요.
저 레드 먹으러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칼날부리인가? 칼날부리다. Q 빠지고. 아, 와드 있나봐. 잠깐. 야야야, 끼었다 끼었다. 너 잡는다.
집중하사 엘레사 티리비.
<laughs> 아, 죽었어. <laughs> 아, 되게 아깝다. 안 죽었으면 퍼펙트인데 이거는 잘라야겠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앞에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그냥 앞에 딱 따는 부분만 넣고 죽는 부분을 딱 잘라야겠어요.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않아요.
죽는 부분 딱 자르면은 완벽한 하이라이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3대1. 아깝구만. 그래도 반전이 있다는 거에 더 좋은 건가? <laughs> 죽었으니까.
흔들리지 않아요. 가엔나 키리비.
오, good. Good. Blue 나오고
라스리안 오.
늑대 먹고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씩 다 가져갑시다. 이거는 없지? 아까 싸우다가 먹은 거라. 왜 오신 거야?
라스리안 온리.
아, 약간 저거 리신 QQ만 안 맞았으면 펜타를 노려볼 만한 각이었는데.
사 엘레사 키리비.
거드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리고 망갑. 진짜 이렇게 템 가면은 여기에다 망갑 두르고 막템을 뭐 벤시나 가엔이나 이렇게 가면은 센데 난이도는 정말 낮은 마이가 됩니다. <clears throat> 서렌 좋은 타이밍에 나왔네. 이번 판은 3대1도 거뜬히 하는 마이 정글이었네요. 거뜬히 했죠? 이 정도면. S. 딜은 당연히 룬은 <clears throat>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공속, 공속, 성장 쿨감 15%, 방어력, 공격력, 특성은 당연히 열광 들었습니다. 18, 0, 12.